나오지 않을까 싶은 게 일단 메인 관점이에요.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수익을 좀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방향이 이런 식으로 더 나오지 않을까. 구매해야 된다. 자, 보시면 35,000원 그리고 1,060원. 샌드박스 언제 그렸죠? 정말 오차 1도 없이.
네, 안녕하세요. 무지성입니다. 9월 5일 오후 4시고요. 지난 영상 보시면 가성비 좋은 라인에서 롱자리를 좀 잡아봐야 된다. 이 라인이 198 이렇게 19838, 19920 이렇게 15분 봉으로 제가 말씀드렸는데 반등이 나오는 꼬리를 보고 롱 진입하는 게 좋겠다 말씀드렸고요. 만약 여기서 잡았다면 단기적인 상승을 보고 이런 단기적인 상승을 보고 반등이 나왔지만 결국 이탈을 했습니다. 여기가 깨지면 long try는 다시 어디서 해야 된다고 했죠? 자, 여기 손절 잡고, 자, long try를 분명히 하는 것이 좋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말하고 결국 이렇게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지난번에 영상에서 3중바닥을 말씀드렸죠. 3중바닥을 말씀드렸고 여기서 W, X, Y, X, Z 라고 했는데 여기 Z가 이탈이 됐기 때문에 여기를 여기로 이제 봐야 되는 거고, 만약 여기가 이탈이 된다면 올라갈 수가 없는 거죠. 올라갈 수가 없는 거고, 지금 바닥을 거의 4번 다졌어요. 자, 이렇게 4번이나 다졌던 경우가 흔치 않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이런 패턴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되는 거고, 이때도 이제 바닥을 계속 다지면서 이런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 2주 동안 정말 빠른 상승이 일어나야 돼요. 이탈을 하지 않으면서 빠른 상승이 좀 이탈을 해야 되고, 또다시 저점 이탈을 한다면 이 아래에서 받기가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손절가 부분도 살짝 길고 이런 패닉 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바닥이라 생각을 하고 try를 좀 해보는 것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 기준가가 그나마 짧은 편이거든요. 손절을 하더라도 이 기준가가 되게 짧은 편이에요. 그렇죠. 거의 1%대로 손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17시간 전 멤버십에서 이런 바닥에서 long try 계속해서 했고, 결국 체인링크는 거의 10,000원 가까이 오르는 것을 봤습니다. 체인링크는 바닥을 보았습니다. 7일 전에 제가 최소한의 반등 지점이기 때문에 오른쪽 체인링크라고 말했던 지점이 바로 8,534원이었고요. 이 지점이 일주일째 바닥이 되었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 지점이 되었어요. 제가 실질적으로 코인을 언급하더라도 이렇게 가격 라인을 잡아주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면 중요한 자리마다 이렇게 잡아주는 편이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올라가는 파동에서는 만약에 라인을 잡아주기 되게 애매하고, 손절가도 자기가 매매를 해야 된다는 부분이 있어요. 왜? 저점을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면 손절을 쳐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바닥 라인에서 라인을 되게 많이 잡아드렸고, 제로엑스, 체인링크, 솔라나, 샌드박스 다 바닥에서 제가 라인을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나 제가 언급을 하고 라인을 안 잡아준 것들이 아무래도 대응을 좀 하기 어려울 수가 있는데, 그건 이제 기준을 잡고서 매매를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이고요. 그 기준을 잡는 방법 같은 경우는 옛날 글부터 해서 멤버십 영상 다 올려두었으니까 대응적인 측면에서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본론은 들어와서 이번 주는 제발 좀 상승을 해줬으면 좋겠고, 저도 좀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손절가 짧은 구간이었고, 이렇게 횡보한 동안에도 체인링크는 바닥이 잡혔다. 이미 잡혔다. 즉 지금 만원대인데 다시 여기를 뚫어주면 안 된다. 올라갈 거면 쭉 가야 된다. 쭉, 쭉, 쭉. 자, 이렇게 한번 바닥을 놓치면 중간 지점에서 한 발 늦게 매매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올라가는 파동에서는 라인을 잡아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제가 잡아준 라인 다 어디에요? 다 여기 다 잡아드렸잖아요. 태풍도 오는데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 제발 월봉의 윗꼬리가 달렸으면 좋겠네요. 지금 너무 안 좋아요. 마감봉이 너무 안 좋게 지금 끝났기 때문에 이 월봉에서 기대해야 될 거는 저항더라도 아무래도 저항을 맞을 확률이 무척이나 높은 지점입니다. 위로 저항 맞을 확률이 너무 높은 지점이고 악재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하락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주일 안에 좀 강한 상승이 좀 나와 주기를 좀 바라야 될 것 같습니다. 반드시 이탈을 했을 때는 내가 기준을 잡은 지점에서는 리스크 관리를 항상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